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 달간 국정과제 수립에 진력해 주신 우리 국정기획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소통 플랫, 국민소통 플랫폼인 모두의 광장을 통해서 무려 백팔십일만 건의 의견을 접수해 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국민적 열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수위 없이 출범한 새 정부의 지난 두 달 생각해보면 꼭 무슨 산비탈을 굴러내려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당면한 현안에 대응하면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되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민생회복, 정치회복, 외교 회복을 위해서 그야말로 분투했고, 진정한 국민 주권 정부를 만들고자 국정을 더 많이 공개하고 국민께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모두의 노력으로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첫 물꼬가 조금씩 트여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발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도약과 성장을 위한 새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게 됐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국민의 참여와 제안, 또 전문가의 조언과 자문, 현장의 목소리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대한민국 향후 오 년의 설계도를 오늘 보여드리게 됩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로 갈등과 대립을 넘어 통합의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를 도모하여 그 결실을 모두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균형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을 지키는 기본이 튼튼한 사회를 구축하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로 국제 무대에서 당당하게 국익을 지켜내겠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의 안을 면밀하고 신속하게 검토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의 정책 효능감을 배가시켜 나갈 것이고 이 모든 과정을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어, 당연한 말씀이지만 한 가지 추가로 어, 주지시켜 드리자면 이 국정기획위의 기획안은 정부의 확정된 정책안은 아닙니다. 국정기획위원 여러분들께서 노력해서 바람직한 국정 방향을 제시하는 의견으로서 앞으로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국민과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수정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진지하게 많은 분들이 의견 내주시고 이 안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우리 국정기획위원회가 우리 국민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청취하셨겠지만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정책을 정부의 정책으로 확정하고 또 집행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얼마든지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더 나은 정책안으로 다듬어 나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전례 없는 국난 속에서도 우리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들을 헤쳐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로지 국민들께 의지하고 국민들에게 유익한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국민보고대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